이 벙커는 레슨을 많이 해도 레슨하는 프로도 힘들고 레슨을 받는 회원님도 힘든 그런 어려운 샷이에요. 대충 그냥 가서 잔디밭에서 쓰는 것처럼 이렇게 쓰고 스윙을 하신단 말이죠. 그러면 힘을 쓰실 수도 없고 미끄러져서 정타를 못 맞추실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구찌골프TV 양정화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벙커장에 나왔어요. 왜 벙커장에 나왔냐면 제가 레슨을 많이 하면 정말 회원님들이 좋아지시는데 이 벙커는 레슨을 많이 해도 레슨하는 프로도 힘들고 레슨을 받는 회원님도 힘든 그런 어려운 샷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벙커에 대해서 그래도 이 정도는 하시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겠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벙커장을 찾았어요. 저랑 한번 오늘 벙커 탈출 백 퍼센트를 위한 연습 같이 가보시죠. 가시죠. 벙커를 치는 방법들은 모두 알고 계시긴 할 거예요. 기본적으로 벙커를 칠 때는 공 뒤를 치는 게 아니라 공 뒤에 한 삼 센티미터 정도의 모래를 치는 거고, 발은 넓게 벌리고 뭐 이 정도, 백스윙은 아웃으로 들고 이 정도로 알고 계시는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실수하고 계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거 세 가지가 있는데 그걸 제가 한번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어드레스를 하시게 되면 이게 모래잖아요. 그래서 잔디보다 마찰이 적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 스윙을 할 때 발이 미끄러지는 이런 현상들이 생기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드레스를 딱 하시게 되면 모래를 이렇게 비벼서 트위스트 추듯이 딱 비벼가지고 발을 이렇게 딱 묻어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 스윙을 할 때 하체가 흔들리지 않고 단단하게 고정이 돼서 스윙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보통은 대충 그냥 가서 잔디밭에서 쓰는 것처럼 이렇게 쓰고 스윙을 하신단 말이죠. 그러면 힘을 쓰실 수도 없고 미끄러져서 정타를 못 맞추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발을 잘 묻어주시고, 두 번째는 공을 되게 많은 분들이 가운데 혹은 오른쪽에 둬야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공의 뒤에 모래를 때려야 되는데 스윙을 하면 어때요? 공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헤드가 공을 바로 칠 가능성이 높아서 벙커가 모래를 퍼서 탈출하는 샷이 돼야 되는데 공을 쳐서 막 탑볼처럼 날아가는 샷이 돼버리는 거죠. 공은 드라이버처럼요, 약간 왼발 뒤꿈치 안쪽에다가 놓고서 어드레스를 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는 스윙을 하는데 벙커는 정말 중요한 게요, 모래를 때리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 모래를 치면서 이런 식으로 치고 멈춰요. 속도가 멈춰요. 그러면 어때요? 폭발적인 힘이 안 생겨서 공이 탈출하기가 어려워요. 벙커는 임팩트를 하고 멈추지 마시고요. 끝까지, 드라이버처럼 끝까지 스윙하셔야 돼요. 백스윙 갔다가 끝까지 힘을 주고 쳐 올리셔야지 탈출을 하실 수 있어요. 자, 벙커에서 탈출을 잘 하시려면요, 이거 두 가지 꼭 기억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요, 클럽 페이스를요, 아주 아주 많이 열어야 돼요. 아주 아주 많이, 아주 아주 많이. 무슨 말이냐면 원래는 헤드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돼 있죠. 앞을 보고 있단 말이에요. 이 페이스 면이 이렇게. 그런데 아주 아주 많이, 무슨 말이냐, 헤드 페이스가 이렇게 하늘 보게끔 열어주셔야 돼요. 하늘 보게끔. 자, 그러면 이렇게 되시면 손이 왼쪽으로 이렇게 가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자꾸 왼쪽으로 가면서 클럽 페이스 열리면 오른쪽을 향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발을 헤드 페이스가 오른쪽을 보는 것만큼 발은 왼쪽으로 서시는 거예요. 헤드 페이스는 오른쪽, 내 발은 왼쪽. 자, 그래서 헤드 페이스가 핀을 보게끔 하시는 거예요. 핀을 보게끔 해주시고 스윙 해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이 붕 떠서 올라가는 샷을 성공적으로 하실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잘 탈출하기 위해서 벙커는요, 뭘 하셔야 되냐면요, 백스윙을 아주 아주 밖으로, 앞으로 들어야 해요. 밖으로, 앞으로. 자, 원래 저희 백스윙 발이 이렇게 있으면 백스윙 원래 이 발대로, 핀대로 똑바로 들어야 하는데 벙커는요, 발은 왼쪽을 보고 있죠. 헤드 페이스는 열려있고, 이때 클럽 헤드를 내 발이 보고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앞으로 드는 거예요. 앞으로. 네. 그러면 당연히 공을 칠 때 앞에서 깎이는 샷이 만들어지면서 공이 더 뜨기 좋아져요. 한번 해볼게요. 어때요? 지금 굉장히 공이 잘 뜨고 백스윙이 앞으로 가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요, 백스윙 앞으로 들고 클럽 페이스 열고 하는 게 너무 무서우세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슬라이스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계시고 공이 뜨는 것보다는 중탄도로 가는 걸 선호하시기 때문에 벙커에서조차도 클럽 페이스 열고 앞으로 들고 깎아치고 이런 것들을 어려워하시는데, 벙커에서는 이 어려운 거를 자꾸 연습을 하셔서 극복하셔야 돼요. 연습장에서도 로브 샷이라고 하죠. 그냥 매트에서도 자꾸 클럽 페이스를 열고 백스윙을 앞으로 들어서 깎아치는 이런 스윙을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야지 필드에서 조금이나마 시도하실 수 있어요.
제가 오늘 벙커에 대해서 말씀드려 봤는데요. 이거 벙커 사실 유튜브 보신다고 해서 잘 탈출하실 수 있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런 기본적인 정보들은 최소한 알고 가시면 조금이라도 도움은 되실 거라서 오늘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연습장 가셔서도 아니면 필드에서도 이 내용을 가지고 한번 꼭 도전해 보세요. 자꾸 도전을 해봐야 성공이 생기고 성공이 돼야지 자신감 있게 그 샷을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